지금 이 영상은 초안용 프리뷰일 뿐 최종 종합 픽은 라인업 분석과 여러 해외 정보와 유료 픽 부상자 전부 종합해서 가족방에서 안내해드립니다. 스포츠로만 10년째인데 여러분의 수익과 목표 달성을 위해 노력할 테니 가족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가족방은 아래 고정 댓글에 적어뒀으니 가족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워싱턴 내셔널스, 에릭 페데 3승 4패 4.35. 에릭 페데 투수는 직전 경기 17분의 5 원정에서 애리조나 상대로 7이닝 3피안타 무실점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2분의 5 홈에서 상대로 5이닝 5피안타 3실점 패배를 기록했다. 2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올 시즌 8경기 3승 4패, 2경기 킬스 기록. 에릭 페데 투수는 2020 시즌 2승 4패 4.29 등판에서 직구와 슬라이더가 좋았고 체인지업은 2019 시즌과 비교해서 많이 발전된 모습을 보여줬지만 볼넷과 피홈런의 증가에 대한 물음표는 완전히 지우지 못했던 기억이 있는 투수. 올 시즌 8차례 등판 중 2경기에서는 제구 난조를 보이며 무너졌지만 나머지 6경기에서 자신의 몫을 해냈고 직전 경기에서는 무실점 승리투로 기분 전환에 성공했다. 올 시즌 홈에서 1승 3패 7.56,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케빈 가우스먼 7승 1.27. 케빈 가우스먼 투수는 직전 경기 6분의 6 홈에서 시카고시 상대로 7이닝 2피안타 10K, 2실점 비자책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31분의 5 원정에서 LA 상대로 6이닝 2피안 7K 무실점 승리를 기록했다. 4연속 선발승 흐름 속에 올 시즌 12경기 7승, 10경기 킬스 기록. 신시내티 상대로 피홈런 2개를 허용하는 아쉬운 모습을 보였지만 나머지 11차례 등판에서는 전체적으로 낮은 제구를 형성하면서 10경기 킬스 플러스를 기록했고 올 시즌 패배가 없는 팀 승리의 아이콘이 된다. 올 시즌 원정에서 5승 0.71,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코멘트. 더블헤더 한 경기로 펼쳐지는 경기다. 원정에서는 좋았지만 홈 경기와는 궁합이 맞지 않았던 에릭 페데 투수이며 상승세의 리듬에서 부상으로 점검의 시간을 보냈다는 것이 흐름에 있어서 좋지 않았다고 생각된다. 또한 마이너리그에서 5이닝 5피안타 2실점 기록으로 최종 리허설을 끝냈는데 잘 맞은 타구를 많이 허용했고 싱글A에서 등판이었던 것을 감안한다면 만족할 수 없다고 생각된다. 또한 맥스 슈어저 투수의 선발 경기에서 상대 선발 투수에게 완봉패를 허락하는 타선의 침묵이 나타나면서 최근 5경기 1승 4패 부진한 흐름에 있는 워싱턴의 무거운 팀 리듬도 장애물이 될 것이다. SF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핸디캡 언더 and over 언더.